오늘 아버님 생신 파티를 하는 날인데 지갑이 너무 어, 낡아가지고 제가 지갑을 샀고 이제 윤식이가 안에 현금을 또 넣었어요. 그래서 포장을 하고 가려고요. 오늘도 봄을 더 기다리며 좀 화사하게 입어봤어요. 핑크 셔츠에 폴로 핑크 니트 입고 어, 차콜색 이렇게 스프라이트 스커트 이거 예뻐요. 이거 딱 H로 일자로 떨어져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고 아직은 또 이렇게만 입기에는 좀 추우니까 코트에 가방까지 매주고 나갑니다. 예. 제 옷방에서 뭐 하세요? 그 내 모자 같은데. 아니 그냥 어제 나 아니야? 모자랑 잠바 나 그거 입었거든?
아, 나 몰랐어.
<laughs> 왜 제 모자를 마음대로 훔쳐 쓰시죠?
아니, 깔맞춤이지, 깔맞춤.
아, yes. 어디 괜찮아요? 신발도 해주세요. 르메르 거. 이거 잘 안 신는데 신으, 오랜만에 신으니까 예쁘네. 그러면 출발. 응? 없다. 충격적이야? 사랑하는 아버님께
홈씨야 그럼 나는.
디지털 밴스, 디지털 밴스, 디지털 밴스, 디지털 산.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 이쁜데?
색, 이 색이 괜찮지?
어, 브라운이 이뻐.
검은색.
봐봐. 옆에. 오, 예쁜데? 그거 이쁘다. 어. 애기는? 회색이?
다리가 좀 별로다.
회색은? 내가 볼 때도 회색은 그냥 별로야?
음.
귀여운데?
근데 진짜로 근데 별로 안 어울려.
회색이랑? 보다 보면 나도 예쁜데. 귀여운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예, 확실히 카메라가
야,
제가 포장했어요.
라이트가 있네.
자, 바로바로 선물은
아이고야.
펜디.
샌디 지갑!
이야, 뭐야?
예쁘죠?
멋있다, 야.
안에 열어보세요.
아이고, 고마워.
아.
컷 사진 찍었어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랑 제 거 신발 사온 거 한번 풀러볼게요. 이게 시기 거고, 시기는 갈색을 구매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짜잔, 요렇게 생겼어요. 귀여운 느낌입니다. 좀 긴 바지랑 신어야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정가도 되게 저렴했어요. 칠만 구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얘. 이거는 제 거예요. 회색, 남자, 회, 남색이랑 회색 두 가지 컬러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귀엽지요? 봄에 신으면 딱일 것 같다. 그래서 귀엽다. 예. <laughs> 커플샷입니다. 헬레네파리스에서 봄 신상이 나왔다고 보내주셨는데 얘는 스커트고 얘는 셔츠인데 한번 열어볼게요. 셔츠는 약간 크롭 기장의 셔츠고 이렇게 핀 스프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가슴 셔링이 있어서 좀 포인트. 스커트인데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프릴처럼 돼 있고 벨트 있고 이런 찡이 있는 포인트인데 얘랑 셔츠랑 오늘 같이 입어보려고요. 옷 갈아입어봤어요. 이렇게 핀, 이렇게 스트라이프 들어간 게 예쁘고 또 되게 날씬해 보여요. 실제로는 더 그런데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뭔가 방방하고 허리는 들어가게 돼 있고 치마도 말해 뭐예요? 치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얘가 살랑살랑거려서 너무 예쁜데 저 지금 너무 떨리는 게 이게 오늘 저의 만두 누나 결혼식 하객룩인데요. 이렇게 입고 또 춤까지 춰요. 그래서 너무 떨립니다. 옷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샤라랑. 자켓은 로우클래식 거 입고 가방 이렇게 샤넬 투투백 메고 어, 갑니다. 아, 떨려. 공주님 안녕. 핑 사 회 출연. 귀여워요 오늘 옷이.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가라고 하시나 봐. 공주님.
되어 있는데요. 무대를 하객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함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Flirting 중, 식판 flirting. 아니.
하나 더 가지고
맛있는 거. 오, 좋은 홀에서 먹기.
네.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네. 갔다 오셨어요?
결혼식 다녀왔어요.
와, 역시 하객룩 입을 때 참고할게요.
아, 뒤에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뒤에 귀여워.
어, 뒤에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하객룩 소개해 왔습니다. 피디님부터 소개해줄까요?
저는 그냥 단추에 문달 바지인데 이게 이렇게 포인트는 여기 이렇게 버클이에요.
오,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안에 넣어 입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허리가 개미허리 같아요.
르메르 공홈에서 봤는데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 네.
일단 마틴 김 코트 입었고요.
네.
안에는 회색 니트 입었습니다.
<laughs> 주섬주섬. 와, 너무 예뻐. 어머, 핏이 작살이시다.
야, 나는 왜 그런
<laughs> 니트다.
아니야?
얘기 없었는데?
아니, 아니, 이게, 어, 주영 씨는요?
환불택!
저는요, 저 저번에 수식로그 나왔을 때 샀던 그 코트 입고 왔어요.
네. 어.
그때 그리고 그 지민이랑 똑같은.
가방이 매번 바뀌어요.
아, 저 가방.
어,
네.
주영이 가방 이게
어,
유일한 사실 그거야.
그게 있어요.
좋다, 좋다. 어.
그거.
지켜보는 너.
그렇잖아.
아, 이런 카페에 왔어요. 이 카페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아니, 맛돌이 빵이 너무 많은데요, 여기? 야, 빵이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맞돌이 땅.
응.
빵.
저희는 이렇게 좀 많은 인원이 어, 카페에 왔습니다.
개인.
예.
네?
이렇게 셔츠, 이렇게, 이게 자세히 보면 스프라이트거든요?
아, 그러네요.
이렇게, 이렇게. 치마 디테일.
오.
치마가 이렇게 러플로 돼 있고 벨트 형식이어가지고 신발은 르메르.
신, 오, 이뻐요.
제 최애 신발이에요, 로퍼. 근데 조심하세요. 이 르메르는 밑창 보강을 해야 돼요.
네.
안 하면 이렇게 다 까져요. 제가 밑창 보강을 안 해가지고.
아.
하세요.
네. 신발도, 아, 저 가방도 알려주세요.
아, 제 보물. 뒤로.
그라데이션 너무 이뻐요.
진짜요?
네. 어디?
오, 진짜 눈썰미 좋다.
야, 그러네.
이걸 알아봤어요, 진이가.
와, 진짜 이쁘다. 네.
응. 차 조심. 내 얼굴을 찍는 거야?
응?
내 얼굴을 찍는 거야.
오늘 하루 마무리! <laughs> 이제 다이어트 클럽이라 이렇게 차렸는데 차리고 보니까 너무 적어서 뭐 더 먹을 것 같긴 하네요. 진짜 맛있어요. 이 무화과 호밀빵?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크림치즈에 발라서 먹을게요. 이래서 몸무게 여전.
오늘은 이렇게 위에는 이런 면재질로 되어 있는 이거랑 밑에는 바스락거리는 이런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입었고 코듀로이 폴로 자켓에 르메르 범백까지 매줘서 완전 깔맞춤입니다. 제가 오늘은 모자를 쓰고 싶어서 일 번 모자예요. 이 번 모자입니다. 아무래도 이 모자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모자로 쓰고 나갑니다. 야.
얼굴 살이 빠졌다?
나, 나 빠졌다고, 나도. 나 살 빠졌다고?
진짜 빠졌어.
진짜로?
어, 찐으로.
어. 오, 화이팅! 오늘 얼굴 못 가서. 출발합니다.
는 사진 찍기. 하나, 둘, 셋.
엘피비로 갑니다. 와우, 아름 언니, hi.
이거 먹을 거야? 클램 차우더?
어, 먹자, 먹자.
맛있어? 술 하나 먹자.
음, 세윤 언니 도라에몽 가방에서 나온 브로스 구움 과자들.
나도, 나도 그건 줄 알았어.
이게 바로 오만 원어치의 식단이랍니다. <laughs> 야, 느조시다, 여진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봐봐, 옆에.
오,
크로와상 라지 보여주세요, 옆모습.
안녕하세요. 제 건 아니죠?
이거 미디움? 이건 제 겁니다. <laughs> 아, 이거 까르띠에 시계라고요, 이거?
오, 좋다, 좋다. 오, 네. 네, 네.
빈티지? 얼마 주고 구매하셨다고요?
느조시야.
너무 예뻐요.
삼백만 원? 비쌌을 것 같아.
삼백만 원 까르띠에.
아, 그래? 근데 완전 괜찮아.
이거는?
이거 뉴욕, 뉴욕에서 샀는데 빈티지 샵에서 샀어요, 뉴욕.
오, 오. 예뻐, 예뻐.
근데 진짜 좋아.
어, 후들후들해 보인다, 되게.
안에 이런
음,
너무 예뻐.
부드럽고
음, 음, 음.
후두루두루.
진짜 좋아.
안녕하세요.
네.
저 얼굴 안 나와요. 뒤로 안 들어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닌데
어.
오버핏 패딩이에요.
이거는 현수한테 산 거고요.
어!
예쁜데요,
자라요.
예, 어, 예뻐, 예뻐.
이거 아비에모아인데 오늘 화장실 청소하다가 락스가 춤췄어요.
예. 아, 자, 어, 너무 예뻐요.
저는요, 저는 이거 레이스
저는 왜 예쁘다고 안
어.
자켓.
아, 레이스 자켓?
해줘요?
네, 레이스고 이거는 언니 뭐였지 이거?
예쁘다, 예쁘다. 예뻐요.
이거 니, knitted?
어,
어?
오,
니트리.
여기 바지 레이스야?
아.
아니, 이거 이
아.
자켓이 레이스래.
자켓이요. 이거는 유니클로 유라인이에요.
귀여워요. 유나, 유라인 신발.
예쁘다. 뭔지가
아, 나도 이 바지 있어.
어, 이거는 어그입니다.
와, 귀여워요.
가방은
귀엽죠? 저 말 못해요.
네, 아까 봤어요.
쑥스러워서 말 못하겠다.
내가 말해줄게요.
르메르 문달 문달 이건 뭐야?
르메르, 문달, 문달.
코스 아니 이거는 뉴 뭐야 르메르
너무 멋있다.
어, 르메르 걸이네요, 그러면?
부자 부자
조이드
아,
부자룩
비비요.
아, 그럼 저는 다
예. 아, 잠깐만. 이거를 보여줘야지.
이호 사장님한테 산 거예요?
이거를.
포인트예요, 이거. 그래서 절대 머리를 이렇게만 하고 다녀야 돼요.
아. 바지는 뭐 어디 거예요?
아, 바지 레이스요. 그리고
오.
아.
안에 이게 너무 예뻐요. 스튜디오 니콜슨인가?
어.
아, 네.
네.
아, 네, 커트 렉토입니다. 근데 아, 아, 가방은 네, 제가 사랑하는 하나밖에 없는 가방이에요.
가방은요?
저희 그러면 왕천파당 먹으러 고고!
네.
어, 아니야, 괜찮대도.
어, 아름 설명해 주세요.
아, 예. 저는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랑 이거랑 세트 같지만 세트가 아니고 이렇게 원피스랑 이렇게랑 또 제가
네. 원피스가 디테일이 있는데요. 안에는 저지인데 안에, 아, 여기는 면이에요.
예, 약간 그렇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아니, 그릇이 대단하게 크다니까.
너무 웃겨.
이게 이만해 진짜. 이게 왜 이렇게 커? 아니, 한 마리 반이 무슨 나는 그 아니, 안 이거 안 이거 진짜.
이거 무슨 여덟 명이서.
여러분, 다섯 명에서 다 먹고 남은 양이 이래요. 여기는 양이 진짜 너무 많습니다.
아,
집에 간대 다들.
네. 여긴, 어, 여기는 또간집이네요. 현수 씨의 또간집.
저기 있다.
호진이? 아, 호진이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안경 잘 어울린다. 저희는 커플이 맺어졌습니다.
와, 하트 터져.
어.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이제 더 본격적으로 화사하게 봄처럼 입고 싶어서 이렇게 꽃봉오리가 달려있는 호쿠스포쿠스 가디건을 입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디테일이 있고 꽃 하나, 꽃 둘, 꽃 세 개 이렇게 잠궈도 예뻐요. 근데 저는 오늘은 좀 이렇게 마지막 단추는 풀렀고 그리고 꽃바지를 또 입었어요. 이렇게 꽃자수가 있는 이런. 그래서 꽃 가디건에 꽃바지를 입었다. 오늘은 꽃 매니아 되시겠습니다. 짜자자잔 짠 짜잔 짠 짜자자잔 짠. 잠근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아래를 되게 확 잡아주는 느낌? 아우터로는 이렇게 또 하얀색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유르트 가방 이렇게 메고 갑니다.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아,
맛있는 거 이거부터 나왔어요. 붓카케 우동 맛있는 거. 와, 이 네케 진짜 맛있겠다. 버터가 녹고 있어요, 안에서. 이렇게 이 튀김이 너무 바삭해서 돈가스도 시켜버렸어요. 이거 거의 육즙, 육즙 윤식이야. 그게
안 했는데. 아 너무 추워.
맛있는 거. 딸기빵이 나왔습니다. 바지도 꽃, 신발도 꽃.
오늘 장원이 그
너무 귀엽다.
아 진짜로?
안녕.
얘도 진짜 진짜 예쁘게 진짜 예쁘게
아, 너무 귀여워.
래퍼인 줄만 아는 이런 헤이러 래퍼들.
도착했습니다. 귀가합니다. 슝.